킬조이 궁극기 부술 수 있는 스킬 알아보기. 발로란트 오 점 일이 패치에서 다양한 가젯들을 스킬로 부술 수 있게 되고, 킬조이 봉쇄의 체력이 이백으로 버프, 스킬이 구조물과 물체에 주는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반감되게 너프 패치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스킬들이 킬조이 궁을 부술 수 있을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죠. 게코 폭파봇 실패. 레이즈 페인트탄 성공. 레이즈 궁 성공. 바이퍼 뱀이빨 실패. 브리치 여진 실패. 브림스톤 소이탄
좋아. 단백질 보충이나 하러 가실까?
성공. 브림스톤 궤도 일격 성공. 소바 충격화살 실패. 소바 사냥꾼의 분노 성공. 케이오 파편탄 성공. 테오 유도일제 사격
모든 미사일 발사.
실패. 테오 궁극기 성공. 피닉스 뜨거운 손
조심하라고. 애썼는데.
실패. 이상 영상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